살아있었구나. 떡볶이집도 있고 막다른 골목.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 본 거 기억이 안 납니다. 자, 다시 자래길까지. 와, 가게가 정말 예쁩니다. 와, 집이 예쁘다. 저 뒤로 보이는 북한산. 오늘의 미션은 완료. 북한산이 한눈에 들어오다니. 길이 있으니 따라갑니다. 오늘 등산하러 온 거 아닌데 괜히 막 따라 올라왔다가 식겁하네요 오늘. 아, 와, 여기 나무 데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것을 허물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오, 청둥오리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커요. 아, 얘네 두 마리는 새끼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오늘은 서울시에서 가장 볼거리가 많은 종로구입니다. 종로구 중에서 좀 외곽에 떨어진 곳입니다. 종로구 신영동 세검정 초교에서 구기동 구기터널 입구까지 천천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윗길 올라가서 오늘의 코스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자, 신영동 세검정 초등학교, 여기서부터 남측 방향만 쭉 걸어 올라갑니다. 초등학교 앞이라 문방구도 있고 카페도 있고 떡볶이집도 있고, 어라, 저 위로는 길이 없습니다. 삼청동 느낌도 많이 나요. 컬러풀한 것 같습니다, 건물이. 아우, 시끄러. 자, 여기는 구기동 계곡 갈 때 빠르게 지나쳤던 골목인데 오늘은 천천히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예쁜 계단이 하나 보이는데 올라갑니다. 우와, 계단 정말 이쁩니다. 종로구는 이렇게 돌계단이 많아요. 여기는 드라마에 몇 번 나왔을 법한 예쁜 계단길입니다. 와, 계단길 정말 이쁩니다. 자, 요 골목은 이따 가보기로 하고요. 동편부터 보겠습니다. 신영동과 구기동은 예쁜 집들이 많아요. 자, 신영동과 구기동은 사진 촬영을 한번 했던 곳이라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너무 오래돼서. 그래서 처음 온 것처럼 천천히 여행 온 기분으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가고요. 자, 요 아래는 세검정 초교, 이 위쪽으로는 대저택들과 빌라들이 있습니다. 와, 집 예쁘다. 저 위에 집도 예쁘고요. 오, 기와집이다. 자, 현재 시간이 오후 세 시입니다. 여기도 살짝만 올라가 볼게요.
Oh my god, 막다른 골목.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자, 조금씩 조금씩 구경하면서 서쪽으로 이동합니다. 우와, 지붕 이쁘다. 역시 종로구는 종로구인가 봅니다. 저 계단 봐라. 종로구 신영동과 구기동은 옛날 집부터 아주 세련된 대저택까지 아주 다양하게 집들이 있습니다. 볼거리가 정말 많은 동네입니다. 자, 잠시 초등학교 뒷길로 내려갔다가 여기는 세검정로 구길입니다. 저쪽은 세검정 초교 방면. 이렇게 천천히 가면은 구기동 구기터널까지 갈 수 있으려나요? 구기동 계곡 갈 때는 이쪽으로 갔었는데. 자, 오늘은 구석구석 천천히 구경합니다. 스카라 은하 스튜디오. 옛날에 학원이었던 곳인가 봅니다. 공포에 오르막이 하나 있는데 올라가자. 오, 저택들. 이 가파른 길을 걸어 다니는 사람은 나밖에 없지 않을까요? 차고지가 있는 저택들. 자, 이쪽에도 이제 막다른 골목길입니다. 오성빌라. 와, 무슨 캐슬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신영동과 구기동은 이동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산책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자, 다시 자랫길까지 순간이동. 우와, 굴뚝 있는 집이다. 다행히 햇볕은 숨어서 선선합니다. 요 뒤편 골목 가면은 오래된 느티나무가 있어요. 여기도 공사 중, 저기도 공사 중. 가까이서 볼 수는 없습니다. 딱 봐도 한 오백 년 넘지 않았나요? 좀 조용한 곳으로 빠져나가야겠습니다. 세검정 중앙교회. 이쪽은 아주 평범한 서울의 어느 동네. 고맙게도 큰 변화가 없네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바로 구기동이랑 연결이 되거든요. 이런 곳에 자연식 집밥, 카페 다락방, 월요일은 쉽니다. 태연재, 쑥뜸원, 특별한 가게들이 많이 보입니다. 수전의 가게. 와, 어디서 전어 굽는 냄새가 솔솔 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촬영 잘 할 수 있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자, 드디어 큰 길이 하나 나왔습니다. 코닥칼라 장안전기. 자, 제가 오늘 가려고 했던 곳이 이 큰 길로 쭉 좌회전해서 따라가면 되거든요. 저 꼭대기 올라가면은 아주 예쁜 골목길이 나옵니다.
와, 가게가 정말 예쁩니다. 코만도 바베큐, 궁전 미용실, 남희 컴퓨터 세탁. 애들이 보면은 컴퓨터를 세탁하는 곳인 줄 알겠어요. 와, 예쁜 집들 정말 많다. 여기는 씨유도 있고요. 보면 볼수록 골목길이 예쁩니다. 진흥로 이십이 가길. 와, 집 예쁘다. 진흥로 이십이 길입니다. 이곳을 온 지가 최소 오 년은 지났습니다. 어우, 강아지들 시끄러. 저 옆길은 패스할까요? 여길로 바로 넘어갈까? 언제 올지 모르니까 올라가 보자고요. 극단 동인제. 사람이 없어서 잠시 마스크를 벗고 올라갑니다. 어, 고양이 봐라. 자, 여기 청구빌라가 끝인가 봐요. 와, 여기는 말버스도 옵니다. 저 뒤로 보이는 북한산. 걸어다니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땀나요, 땀나. 저 이쪽 길은 처음 올라가 보는데 동익상가. 아, 여기 막다른 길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언덕 넘어가면 바로 상명대가 나와서 다시 내려갑니다. 구기동에서 바로 상명대로 넘어가는 길을 발견했으니까 다음에 또 촬영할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북한산 멋지네요. 자, 요 아래로 다시 빠르게 내려갑니다. 와, 완전히 등산 수준입니다. 자, 두 번째 골목길 우측편 올라갈게요. 햇볕이 따가운 날입니다. 와, 골목길이 되게 좁네요. 내가 가고 싶었던 곳이 요 꼭대기가 맞는지 슬슬 의심이 들기 시작해요. 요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좁은 길이 나오는데 설마 또 막다른 골목길? 제발 맞게 찾아왔기를. 자, 여기는 북악빌라 앞입니다. 대략 한 시간 정도 걸었는데 끝까지 가보자고요. 자자, 좁은 골목길 나왔습니다. 그렇지. 오늘의 미션은 완료. 갑자기 피곤함이 싹 사라집니다. 끝까지 올라가 보자고요. 와, 시원하다. 오, 멋진 집이 있네요.
현재 구기동 골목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 아래 동네랑 완전히 딴판이죠. 아, 정말 시원하다 여기는. 죽이네요 전망. 북한산이 한눈에 들어오다니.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상당히 힘들었는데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저는 현재 북한산이 한눈에 보이는 구기동 골목길에 있습니다. 저 이쪽으로도 길이 이어지는데 저기는 패스. 여기는 옛날에 우물이었던 곳인 것 같아요. 대저택과 오래된 집이 섞여 있는 특별한 동네입니다. 아, 오늘 구경 잘했습니다. 진한 감동이 있네요. 자, 다시 여기서 저 아래까지 빠르게 내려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옆길 있다. 여기는 조금 오래된 빌라가 하나 있네요. 오, 이럴 수가. 또 막다른 골목. 오늘은 유난히 막다른 골목이 많습니다. 여기서 또 빠르게 이동. 자, 큰 길로 가지 않고 옆길로 셉니다. 풍경이 끝내주는구나. 잠시 지도를 보니 이제 거의 구기터널 다 왔네요. 승용차는 거의 안 다니고 택배 차량들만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네요. 오, 이런 곳에 고택이 있다니. 자, 여기는 청운맨션. 저쪽 길은 막다른 골목이고요. 여기도 보나마나 막다른 골목. 종아리가 터질 것 같네요. 다행히 사람은 통과할 수 있는 길이 나왔어요. 담 너머로 풍경을 보겠습니다. 오, 외지인을 알아보는 강아지인데요. 길이 있으니 따라갑니다. 이 길은 정말 숨겨진 골목길이에요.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오, 이쪽으로도 연결 통로가 있어요. 여기는 개인 집 같은데 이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설마 등산로야? 멧돼지도 나온답니다. 옆으로 나가는 길이 없을 것 같은 이 불길한 예감은 뭔가요? 제발 우회전 골목길 나와라. 조졌네. 다시 돌아가기에는 너무 먼 길을 왔습니다. 완전히 산인데 저 펜스 너머로 가는 길이 나오길 바래요.
오늘 등산하러 온 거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됐지? 괜히 막 따라 올라왔다가 식겁하네요 오늘. 아, 순간적으로 막 식은땀이 나는 거 있죠. 극동 아파트 쪽으로 다시 내려가게 생겼네요. 산에 올라오시면은 내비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고도차가 있어서 전혀 다른 길로 가게 돼요. 등산한 지 얼마나 됐다고 오늘 또 등산을 하게 되네. 소나무 향기도 나고 산책로는 좋은데 전망이 안 보입니다. 간간히 전망도 보고 해야 등산이 즐거운데. 가보시죠. 오, 왠지 불안해. 와, 여기 나무 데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쪽 등산로도 깔끔해지겠네요. 드디어 이정표 나왔습니다. 북한산 자락길, 여기서 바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고요. 자, 여기는 홍은 극동 아파트. 스펙타클한 하루입니다 오늘. 다행히도 홍은 극동 아파트 근처에는 마을버스가 가는 게 있습니다. 다 왔다. 와, 저쪽 편에 벌써 재개발이 끝나고 아파트가 생겼습니다. 저곳을 허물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정말 시간 빠르네요. 제가 극동 아파트를 들어와 볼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반갑다 홍은동아. 이쪽으로 쭉 따라 올라가면은 거의 마을버스 종점입니다. 저 건너편에는 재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네요. 현재 이곳은 홍은 일동입니다. 서대문구고요. 자, 저기가 바로 마을버스 정류장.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습니다.